안녕하세요. 홍여사TV의 홍여사입니다. 오늘의 항저우 아시안게임 폐막식이 열린 날이죠. 거기 출전한 나라들을 보면 한국, 일본, 중국이야 아주 유명하지만 잘 모르는 나라도 굉장히 많아서 오늘은 아들과 함께 국기 보고 어느 나라인지 혹은 또 그 나라의 수도는 어디인지 한번 맞춰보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시아마니아 시작하자마자 모르겠습니다.
모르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어디야?
북한.
이게 북한이야?
응.
이거 북한이었어? 진짜 몰랐네. 자, 그 다음 1승 북한의 수도는?
평양.
또 어려운 거 나왔어요. 어디야?
사우디.
사우디아라비아라고?
어, 몰라.
수도. 수도 리야드. 자, 봅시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수도 리야드. 동점. 이거는 동점 빼고.
이건 나도 몰라. <laughs>
<laughs> 정말 모르겠어. 모르는 거는 넘어갑시다. 자, 스리랑카래. 아는 게 없음.
이라크.
이라크 수도 바그다드. 나는 둘 다 틀렸어요.
시리아는?
시리아. 많이 봤는데 이거.
나 알아. 싱가포르.
수도는?
그, 기억이 안 나.
수도 싱가포르.
수도도 싱가포르야?
맞는데? 응, 맞았습니다.
수도가 왜
싱가포르의 수도는 싱가포르.
도시국가라 그래?
자, 동점. 내가 지고 있어요.
동점?
이거 유럽 아니냐?
아닌데?
유럽 아니야?
응.
네, 정말 국기는 모르겠어요. 어디야?
아니, 사우디래. 거기 호주.
호주 아시아가 아니잖아. 잘못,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너스니 해야겠네. 자, 그럼 호주 수도.
거기 그 시드니는 아닐 거고.
호주 수도. 캔버라.
어, 캔버라. 나도 맞춘 거야.
맞나? 수도 캔버라. 자, 무효표. 유럽이잖아.
유럽 아니야.
아니, 아니, 오세아니아잖아. 아, 드디어 얘 알아.
나도 이거 알아.
동시에 말하기. 하나, 둘, 셋.
이란.
인도.
아, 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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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 <laughs>
자, 인도 수도.
몰라.
인도 수도.
어차피 둘 다 틀렸는데.
뉴델리.
뉴델리야?
인도 아닌가? 수도 뉴델리. 아싸, 이겼습니다. 동점.
나 이거 알아.
어디?
방글라데시.
방글라데시 수도는?
몰라.
방글라데시. 자, 볼까요?
얘는 도시국가가 <laughs> 아니잖아.
방글라데시 맞았습니다. 수도는 다카.
다카.
이겼어.
나 알아.
유명한 나라지.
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좀 유명한 나라.
자, 내가 먼저 얘기할게. 베트남.
나도 베트남.
베트남 수도.
몰라.
수도 하노이.
아, 하노이 맞는 것 같아.
하나, 둘, 셋. 하노이. 자, 이겼습니다.
이거 몰라.
나도 몰라. <laughs> 야, 어디니 여기 도대체? 어렵다. 자, 그러면 위에 나라만 보자. 야, <laughs> 동티모르 수도가 어디니?
몰라.
나도 모름. 딜리란다, 딜리. 아, 그거 어려워.
이 체코 아니야?
아니, 아시아야. 둘 다 모르는 거지? 짠. 필리핀.
몰라.
마닐라. 수도 마닐라.
다음 것도 몰라. 아, 알아, 알아, 알아.
어디예요?
파키스탄 같은데?
파키스탄?
아닌가? 아, 몰라. 파키스탄 아니면 몰라.
나는 몰라, 일단 나라를. 맞네!
어,
오! 수도.
몰라.
나도 몰라. 이슬라마바드. 어?
튀르키예.
나도 알아, 이거는. 튀르키예. 수도.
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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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챔스 결승전 하는 곳인데.
어?
챔스피언스 리그 결승전 하는 곳.
얘 유럽이냐?
응. 아, 엄마가 맨날 튀르키예는 유럽으로 분류되라고 했잖아. 그래서, 아, 이스탄불!
근데 EU 국가인데? 이스탄불?
어, 앙카라니?
짠! 앙카라. 아, 그래서 네가 이겼어. 아시아야, 그리고 얘는.
아시아로 분류된?
유럽 연합인데 어떻게 아시아지? <laughs> 왜냐면 얘가 그 사이에 있어서 그래.
그, 러시아처럼? 그,
아니, 아시아와 유럽의 경계에 있어서 그래.
경계?
그래, 네가 맞았어. 아, 내가 지고 있어요, 지금. 아, 너무 어려워, 이런 국기. 정말.
나도 몰라.
말레이시아, 수도 쿠알라룸푸르.
몰라. <laughs> 이걸 왜 알고 있는데?
맞았어요. 자, 내가 이겼어. 어?
이걸 왜 알고 있는 건데?
쿠알라룸푸르 유명하잖아. 그 쌍둥이 빌딩. 미션 임파서블도 찍었단 말이야, 거기서.
대만.
이 대만이야?
응, 몰라.
대만의 수도. 수도 타이베이. 좋겠다. 맞춰서.
태국.
<laughs> 태국의 수도.
몰라. 아, 그 방콕.
맞네? 오, 너무 잘하는데?
몰라.
내가 너무 열세다. 자, 봅시다. 쿠웨이트 수도 바그다드.
바그다드 아까 나왔잖아.
아, 나니? 쿠웨이트다야, 수도가.
<laughs> 얘도 도시국가야?
아니, 도시국가라고 꼭 그건 아니야.
근데 거의 도시국가가 그렇게 돼 있지 않아?
면적이 강원도 크기래.
<laughs> 거의 도시국가잖아.
못 맞췄고. 나 얘 알아. 캄보디아 수도.
몰라.
일단 맞췄어, 나는. 수도는 프놈펜. 아싸, 맞췄습니다.
중국 베이징.
뭐야, 나도 알아. 중국 맞아?
음,
그러네? 아.
일본 도쿄.
야, 이건 안 돼. 이거는 무효. 이렇게 쉬운 건 무효.
몽골.
얘 몽골이라고? 몽골의 수도는 어디야?
기억 안 나.
TV에서 요즘 많이 나왔는데?
오사카, 도쿄,
많이 나왔다. 몽골의 수도가.
바그다드.
너 혼나? <laughs> 사람들 많이 가는데 여기.
5, 4, 3, 2, 1.
아, 몽골 수도 울란바토르.
미얀마.
확실해?
음,
미얀마 수도.
몰라.
괜히 하자고 했네. 미얀마 수도 몰라. 오, 미얀마 맞았어. 어떻게 알았어? 네피도 수도는 인도네시아야?
인도네시아. 이거 반대로 뒤집으면 이제 폴란드 되는 거잖아.
자, 수도 어디야?
몰라.
자카르타. 짠! 맞았습니다. 동점.
이라크.
아까 했잖아.
아까는 시리아였잖아.
이라크 수도 어디야?
몰라.
바그다드?
<laughs>
<laughs> 이라크 수도.
10, 9, 8, 7, 6, 5, 4, 3, 2, 1.
이건 수도. 맞잖아! 바그다드!
바그다드야?
어, 맞잖아.
아까 바그다드라고 했었었잖아, 아까도.
아는 데가 거기밖에 없어. <laughs> 자, 이거 동점인가 빼고.
이스라엘.
나도 알아, 이스라엘은. 자, 예루살렘.
수도 몰라. 예루살렘이야?
모르겠어. 일단 찍었어. 아싸! 맞았습니다. 수도 예루살렘.
예루살렘이 저기 있어?
어, 여기,
나, 아니, 예루살렘 역사책에서 여기 있다고 <laughs> 나왔네.
아니야, 이스라엘의 수도는 예루살렘이야. 아니, 왜 이렇게 반달을 좋아할까? 아까 안 나온 거죠. 방글라데시?
방글라데시 했잖아.
나왔니? 나이지리아. 아닌 것 같은데.
그거는 아프리카잖아.
나이지리아 아프리카니?
음,
우즈베키스탄이었구나. 수도 타슈켄트래.
몰라.
아, 많이 들어봤는데.
아프가니스탄 같아.
수도.
몰라.
난 알아. 아프가니스탄의 수도는 카불이야. 맞았습니다. 동점. 아, 왜 이렇게 어렵니, 진짜 이거.
몰라, 나도.
나도 몰라. 자, 아랍에미리트 수도.
몰라. 만수르가 아랍에미리트 사람 아니야?
어, 맞아. 두바이가 유명한 도시긴 한데, 아, 나 알아. 여기 수도. 아부다비.
두바이가 나라 아니었어?
아랍에미리트는 7개의 토호국이 뭉친 나라야. 그 중에 하나가 방금 말한 두바이고,
그냥, 그냥 아랍에미리트 그냥 영국 같은 거야, 그냥.
비스무리해.
네팔.
네팔 수도. 알고 있었어. 네팔 수도.
10, 9, 8, 7, 6, 5, 4, 3, 2, 1.
수도 카트만두.
러시아, 모스크바.
러시아 이렇게 생겼어? 어?
독일 베를린. 덴마크, 수도 몰라.
덴마크 스톡홀름. <laughs> 틀렸네. 코펜하겐이다. 야, 코펜하겐. 네가 이겼어.
노르웨이, 몰라.
수도 오슬로. 프랑스
아니야. 네덜란드.
스톡홀름. <laughs> 암스테르담이다. 암스테르담이래. 수도. 그러면 또 네가 맞춰온 거야?
그리스.
수도 아테네.
우크라이나 키이우.
어떻게 알았어? 나는 이 왜 이 세 줄짜리가 제일 헷갈려. 어디야?
기억 안 나.
몰라.
알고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
오스트리아.
빈, 스페인.
물표. 스페인 수도.
몰라.
바르셀로나?
아니야. 딱 봐도 바르셀로나 아니야.
바르셀로나?
마드리드 같은데.
어,
레알 마드리드, AT 마드리드 있는 거 보고. 이탈리아 로마.
이탈리아야?
음. 얘, 얘 남아메리카.
야, 기다려봐. 나도 해보게. 남아메리카?
얘 유럽 아니야.
체코잖아.
체코야? 체코 유럽이었어?
어, 그럼 체코 수도 프라하. 아, 왜 이렇게 어렵니 이런 국기.
코스타리카였나? 그런 비슷한 이름이. 크로아티아.
크로아티아 수도 자부벨브?
몰라. 8.
자그레브. 아우, 비슷했는데.
포르투갈.
수도 스톡홀름 아닌데.
몰라. 10, 9.
<laughs> 수도 리스본.
폴란드.
수도 바르샤바.
몰라.
야, 그냥 이거 하지 말까? 프랑스.
파리.
스위스 아닌가?
스위스 딱 봐도 아니야?
아, <laughs> 스위스 아니냐? 나도 모르니까 일단 핀란드, 헬싱키, 프랑스.
몰라. 아니야.
<laughs>
<laughs> 기억이 안 나. 알고 있었는데.
그래? 루마니아 수도 루마니아 아닐까?
몰라.
너무 어렵다. 부쿠레슈티.
왜 이렇게 삼색국기가 많아?
그러니까 룩셈부르크가 수도 이름 아니었어? <laughs> 수도 룩셈부르크. 오, 맞았어. 맞았어. 독일.
아니야. 더 케빈 더브라이너랑 그 쿠르투아 국적이 여기인데.
벨기에 수도.
어, 벨기에, 벨기에. 몰라.
벨기에 수도 유명한데? 브뤼셀.
헝가리. 수도 몰라.
소피아.
세르비아.
수도.
몰라.
수도 세르비아? 베오그라드.
스웨덴? 아닐 것 같긴 한데 스웨덴.
스웨덴 맞았어. 스톡홀름. 맞았다. <laughs> 계속해서.
스위스.
스위스 수도.
빈?
아까 오스트리아였잖아.
어,
스위스 수도? 사실 나도 몰라. 베른.
아일랜드. 영국 옆에 있는 나라.
수도.
몰라.
수도가 더블린. 맞았습니다.
어차피 이긴 거 확정이잖아.
이거 뭐야 근데 얘네? 알바니아란다. 내가 졌어. 다음번엔 다른 걸로 승부를 봅시다. 자, 오늘 내기는 저의 패.